백사십일 번 한번 가볼게요. 백사십일 번. 자, 얘를 하기 위해서 우리 뭘 생각해야 되냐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도록 하는 원이 반지름이 일인 원이 일단 몇 개 있지? 반지름이 일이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네 개 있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한번 가볼 건데, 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중에서 중심이 어디 위에 있어야 되냐면 y equal 에프엑스 위에 있어야 돼. 그지? 중심이 이차함수 위에 있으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중심이 서로 다른 원의 개수가 다섯 개래. 이야, 이게 뭔 말이야.
그러게요.
그러니까 얘는 최종 목, 최종 종착점이야. 버스 종점이야. 버스는 지금 어딜 돌아다니고 있는 거냐면 이차함수 위에 원의 중심이 돌아다니고 있어. 근데 어떤 걸 만족하냐면, 자, 원 n을, 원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랬더니 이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이 한 개 이상 존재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 x축의 방향으로 일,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똑같다면, 자, 원래 점과 나중점이 어때야 돼?
아, 이백사십일이면 백삼십일이라고.
두 개를 연결했을 때 기울기가 일이어야 돼. 일. 이해하지?
네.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 얘야. 자, 최종적으로 움직여진 점이 얘가 되려면 얘는 어디 위에 있어야 하냐면,
마이너스 X.
아니지.
아니.
마이너스 일, 일.
기울기가 일이야. 옳지.
아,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 위에 이차 함수가 이차 함수와의 이차 함수의 중심, 뭐라 그래야 돼?
복분자.
이차 함수를 지난다면, 이차 함수 위에 요게 있는 거라면 이 친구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여기에 닿아줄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라고.
교점 교점.
아,
그지? 그러면 자, 각각 그러면 갈 수 있는 애들이 얘하고 얘는 사실은 같은 애야. y equal x 위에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애는 x축으로 이만큼 이만큼 움직여도 되고 x축으로 이만큼 이만큼 움직여도,
아니,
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반지름이 일인 원이 된단 말이지. 맞아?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걸 쭉 움직여주면, 아, 직선이 그러니까 총 세 개가 있을 건데, 맞아? 이런 애가, 이런 원이 총 다섯 개가 그려진다는 거야.
무슨 말이에요?
그럼 총 다섯 개가 그려진다는 건 뭐냐면 자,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교점이, 이차 함수의 교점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겠지.
아!
이게 다섯 개라는 거야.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아니면 뭐가 되는 거야?
아, 저 기억났어요.
얘가 위로 볼록인 아이도 있을 수도 있어. 위로 볼록에서 얘에 접하고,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얘에 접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있을 수 있지. 그러면 얘를 평행이동해서 여기다 갖다 줄 수 있을 거 아니야. 평행이동해서 얘든 얘든 갖다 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자, 위로 볼록이니 아래로 볼록이니를 따져주기 위해서 다른 만들 한번 볼 건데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다섯 개의 원의 중심의 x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나열하면 제일 작은 애가 영이었으면 좋겠대. 그래? 그리고 자, 엑스 투부터 시작해서 엑스 오까지 다 합을 했더니 이십이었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x가 엑스 원서부터 엑스 오까지 일 때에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크대.
위로 볼, 아니, 아래로 볼록.
그러면 자 봐라, 아래로 볼록이면
아, 위로 볼록.
말이 안 돼. 아니 위로 볼록이, 자 봐라, 위로 볼록이면 말이 안 되는 게 얘가 위로 볼록이잖아? 그럼 이 친구가 엑스 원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그치.
안 돼요. 안 돼요.
어. 엑스 원이 영이 되려면 이게 어떤 식으로 가야 돼?
안 돼요.
안 돼. 자, 여기서 맨 처음에 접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 접하고 이렇게 위로 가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뭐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면 이 좌표가 영보다 작게 되지. 에프엑스가, x가 엑스 원부터 엑스 오일 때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커야 되는데 영보다 작은 애가 될 수밖에 없잖아. 여기 이렇게 지나게 되면.
음. 엥?
아니, 위로 볼록이면 이 세 개 직선 중에서 얘랑 제일 먼저 만나게 되잖아.
그쵸. 그 제 짜, 그 엑스 일인 거죠.
그치? 그러려면 에프엑스 값이 영보다 작아지게 되잖아.
아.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래서 위로 볼록이어야, 자, 위로 볼록인 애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어야 할 텐데, 아래로 볼록 중에, 그러면 이제 얘는 아니고 아래로 볼록인 거야.
아.
그럼 엑스 원이 영이야. 그러면 엑스 투, X, 자, 봐라. 이게 엑스 원이고, 그 다음 누구겠어? 이제 얘를 다 지우자. 얘를 다 지우고, 읽어보면 얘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X, 엑스 포, 엑스 오가 되겠지.
네, 근데 왜 영보다 크다 작, 작으면 안 된다는 조건이 뭐예요?
영 이를 지나서.
영,이 지나요?
잠깐만, 저 친구 질문부터. 이게 영보다 크다는 게 어떤 질문이라고? 거기 써있잖아.
예.
엑스 원보다 크거나 같고 엑스 삼보다 작, 엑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영보다 클 때라는 게 저 말이잖아.
아니, 저기 사이에 있다는 거죠. 저기 사이의 범위에서 그런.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에서만. 엑스 일부터 엑스 오. 그러니까 교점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지나잖아.
네.
이 얘네들의 함수값은 X축보다 위쪽에서 만나야 한다고.
근데 올라가는 건 안 돼요?
방금 했잖아, 이 멍충아.
되, 됐는데. 다 양수 아니에요?
아가야, 얘가, 봐, 얘가 위로 볼록이면
아니, 에프엑스가 영보다 커야 된다니까.
네.
제일 작은 X좌표는 어디서 만나게 돼?
저기 X축.
이, 치, 이 친구랑 만날 거 아니야.
네.
근데 그 좌표가 엑스 원이 영이야. 그럼 그 좌표가 누구여야 돼? 얘여야 되잖아.
네. 저러면 안 돼요?
함수값이 영보다 작아지게 되잖아. 얘가 X축인데 얘가 X축이라고.
네.
X축 아래에서 교점이 생기니까 F, F, 엑스 원이 영보다 작아지게 되잖아.
에프엑스가 항상 양수예요. 최소값이 영보다 클 때예요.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어떤 함수값도 이 범위 내에서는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라고. 근데 얘가 영보다 작아지게 되잖아.
아, 네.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네.
이해했어? 응. 자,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 돼야 하는데 아래로 볼록이면서 얘가 F, 자, 그 다음엔 뭐를 해줘야 되냐면 얘를 가봅시다. 엑스 원은 영이야. 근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오까지가 이십이래. 근데 우리 이거 아나? 기울기가 똑같은 애야.
아,
그러면 얘 더하기 얘나 얘 더하기 얘나 얘 더하기 얘나 다 어때야 돼?
같아요.
다 같아야 되지, 그치? 맞아?
저기 위에.
그러면 자 봐라. 여기가 얘가 엑스 원이야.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오라고 돼 있으면 자, 이 엑스 원은 사실은 어디 있어야 돼? 저기가 아니라 이가 돼야지. 얘가 X축과의 교점이니까 영이어야 되니까 여기서 요렇게 만나야겠고 요렇게 접하는 게 우리가 궁극적으로 만나야 되는 애가 되겠지, 그지?
음.
요 세 개의 직선 중에서 제일 작은 애는 여기서 만날 수밖에 없잖아. 즉 y equal x 플러스 이 위에 있을 텐데 엑스 원의 좌표가 영인 거니까 영 콤마 이가 되는 거라고. 되지? 여기가 영 콤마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 얘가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x축이어서 얘가 엑스 일인 거야. 그럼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오나 엑스 사 더하기 엑스 삼이나 엑스 이,
엑스 쓰리가 사?
엑스 이, 엑스 삼, 얘가 사. 요렇게 돼야 되는데, 그치? 자, 엑스 쓰리야 엑스 투 더하기 엑스 포도 뭐라고 쓸 수 있겠고, 두 배 엑스 쓰리도 할 수 있고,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오도 두 배 엑스 쓰리라고 할 수 있잖아. 왜? 엑스 쓰리에서 접할 테니까. 지성 이해했어?
네.
자, 따라서 얘들을 다 더했대. 엑스 이부터 시작해서 엑스 이, 엑스 삼, 엑스 사, 엑스 오를 다 더했으면 이거 이 엑스 쓰리, 그치?
오 엑스 쓰리.
요거 이 엑스 쓰리, 이거 이 엑스 쓰리였으니까 오 엑스 쓰리가 이십이어서 엑스 삼은 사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결정되어지지, 그치?
네.
에프엑스가 얘가 사가 될 텐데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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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굴 지나야 돼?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니까 y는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어서 x 마이너스 이잖아. 따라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는 친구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인지 모르나? 모르지. 모르고 어디서 접하는 거야? x 마이너스 사에서 접한다가 되는 거잖아. x equal 사에서 접한다. 되죠? 음. 자, 근데 아까 우리 지나는 점 하나를 이미 구했어. 누구였지?
영 이.
옳지. 그래서 영 이를 대입합시다. 그러면 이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이지. 영 대입하면 십육 에이가 될 테니까 아, a는 사분의 일. 따라서 에프엑스는 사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다. 얘가 에프엑스가 되겠다. 그지? 끝.
아, 쉽네.
음.
D절
쉬운 게 있나?
네.
이백삼십일이요.
어이, 좋아요.
어? 삼십이 풀었는데. 아, 사십구를 풀어야 되네.
야, 빨리 돼야 돼. 자, 이백십구 누가 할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쌤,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삼, 수민이. 할 거야?
아, 저, 저 이백십구 할래요,
했어?
풀었어요, 풀었어요.
이백십구.
두 개 하려고?
그럼 제가 이백사십 번 할게요.
이백십구 풀었어?
아, 잠깐만요. 아직 계산이 안, 계산이 안 덜 됐거든요.
아, 이거 그건데?
어이구.
삼분의 일.
계산을
좋아요.
어, 나왔어.
삼십오 번인데 대신 해줄 사람을 구합니다.
왜? 하다 보니 안 돼?
뭐가
백팔십, 백팔십구가 뭐의 제곱? 십칠의 제곱인가?
이백팔십구가 십칠.
아, 그래? 백팔십구가 뭐지? 아, 그럼 이십육.
이제
자, 이백십구 그럼 민우가 해.
아, 좀, 좀만 이따 해주세요. 한서부터 해주세요. 한서부터.
그럼 절대로 안 나와요.
어, 이제 한
자, 민우는 두 개야.
야, 근데 이거 사 번 아니야?
차라리 이백사십 번을 얘 줘요.
사 번 맞지?
그럴까? 지성이가 그러면 이백사십 번 해?
네.
야, 오분의 삼십팔에서 오 빼면 되잖아.
자, 지금 바로 쓸 수, 할 수 있는 사람.
아, 천재네.
그러면 일 번인가?
좋아요.
아,
승민이부터 먼저 나와서 해보자.
인사 답이 오분의, 오분의 이십오 하면 사 번이 맞잖아.
네?
근데 네가 B가 일도 있잖아.
일 안 돼.
전 풀이 풀이 틀려도 되죠?
이게 A, 이 A랑
아이, 그럼요.
그러면 사 번이네.
똑같으니까 안 되네. 이백십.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내가 한 번도 안 써본 아이템이 있거든?
어, 아닌데?
뭐냐면
저게 뭐야?
오, 뭔지 모르겠는데 멋있다.
오.
카드 아니야?
이 이거 약간 목걸이처럼 달고 있는 거 아닐까?
답이 아예 다른데?
아니야?
맞아요.
답이 아예 달라.
아,
사 번 아니야?
잠깐만, 뭐가 잘못?
이거를 꽂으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답이 뭔데?
이 번.
아, 지금 녹화되고 있구나.
어, 말 잘해.
뭐가 더 있나 봐.
인사 한번 해줘 이거.
인사.
인사 한번 해.
뭐가 잘못?
Hello.
시작하기 전에 해야지.
이백십구 이거 A가 안 정해졌어. 안 정해져 있어서 어려워.
자, 가보세요.
일 일 약간 메달 받는
못 그리니.
더 있는 것 같아.
느낌.
아니, 애초에 A, A가
매달 받는. 자, 이거 다른 사람은 또 안 껴줘봐가지고.
아니 A는 하나인데 B가 여러 개 나와.
말해봐.
아,
아, 그래?
오,
좋아.
오.
나이스.
이백, 이백사십삼 번?
좋아요.
오.
저한테 정해놨지.
어, 선생님 내가 학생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근데 이거 별 두 개 맞는 것 같은데.
좋아요.
일단
어, 이거 어떻게
제품 A하고 제품 B를 이용하는 고객 중에 남자가
선생님.
칠십이 명,
예상할 수가 없네.
오, 글씨 이쁘다.
여자가 오십오 명 하면은 이제 이용하는 고객 중에니까
무슨
큐.
안 이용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음.
이게 제품 A, 이게 저 제품 B 하면은 제품 A를 이용하는 고객의 수랑 제품 B를 이용하는 고객의 수의 합은 백십사인데 얘 둘을 합한 값이 백이십오니까 이 중에서 열아홉 명은 둘 다 사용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일 번, 일 번 문제가 두 제품 중 한 제품만 사용하는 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백이십오에서 십구 또 빼면은 백육이 나오는데 이게 일 번 답이고, 이제 이 번, 이 번 하면은 여기를 A, 여기 B라고 하고 여기를 C, D 하는데 지금 조건 나에서 두 제품 A, B 중 한 제품만 이용하는 남자 고객의 수가 두 제품 A, B 중 한 제품만 사용하는 여자 고객의 수보다 열 명이 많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C 플러스 십, 여기가 D 플러스 십이겠죠.
응. 그니까 생각보다 나올 수가 없는데.
그럼 이제 이거 다 더하는 게 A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이십이 칠십이고 이거 다 더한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아니 여기는 무조건 제끼다며. 아니 B가 아 이건 맞는 거네. 그래서 이게 이 A하고 B인데 얘가 이게 작아져 버리면.
오십오니까 빼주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십이 십오가 나와서 B가 A 플러스 오가 나와요. 이제 문제 이 번에서 제품 A와 제품 B를 모두 이용하는 여자 고객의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B를 구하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한 거하고 이게 지금 A 플러스 B니까 그냥 이거 쫓다 대입해서 풀어주면 이 비 플러스 오가 십구고 이 비가 십사 나오니까 B가 칠. 이러면 답이에요.
자, 다 알아들은 거야? 어이, 다 알아들은 거야?
아니요.
예. 어? 어.
저 민우랑 이거
선생님 이거 못 풀겠어요. <laughs> 예시가 아니 답이 나오는데 틀렸대요.
이백십구 번 못 풀겠어요. 답이 오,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데 분모가 삼인 놈이 나와요.
뭐라고요?
심지어 분모가 오인 걸 계산을 했는데.
자,
예, 답이 잘못된 거야.
그러면 이백십구는 다음 시간에 쌤이 해줄게.
근데 이거 좀 어려워요, 좀.
자, 이거는 괜찮아?
네.
네.
좋아요. 잘했다. 그러면 한서 이백삼십일 번.
어떻게
짠.
저기 마이크예요?
이게 마이크예요.
왜요?
왜요?
그래.
마이크니까 마이크지. 짠. 아이고, 뭐야.
왜 근데
얘 얘를 움직이면 진짜
아우 와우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아, 스테이가 아, 아니야.
와우.
그만해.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진짜 너무하는 거야?
남자야, 너 지금 말하면 아무 말도 못해, 쌤이.
아니, 저 역사 지금 큰일 났어요.
알았어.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그만해. 너 내려오게 할 거야, 너.
아,
우리 할아버지한테 당근을 주면 당근 할아버지.
근데 이걸 다 꽂아놓고 싶다 아니에요?
자자자 이백삼십일 번이에요. 이백삼십일 번. 자, 이거 옛날에 쌤이 풀어주셨는데 살짝 비슷한 옆에 문제로 똑같아.
우리가 이제 들어가야 하니까.
근데 쌤이 알고리즘 찾는 방법.